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크라퍼입니다. 2화 시작입니다.
아니야.
자, 아직 마스터는 아직도 못할 거야. 저는 여기서 많이 털고 있어요.
어? 어? 과연,
거기 못 가.
진짜 못 가나 못 가?
응. 거기, 아니야, 거기 점프해서 침대 누르면 되는데 바보냐?
어?
점프해서 침대 누르면 돼요.
뭐가?
위에 있는 침대. 저기까지 점프해 가가지고. 야, 이거 막. 야, 마감 큰일 났다. 야, 이거 더 이상 늘 데가 없어.
이제 침대만 설치하면 돼요, 여기.
야, 이거 재밌다, 이거. 아. 앙.
안 돼!
야, 마우스는 점프하면 약하네요. 제가 마크를 많이 해본 결과, 마크는 점프맵이 내 생명입니다. 아, 좋아요. 자, 갑시다.
오, 발광 하나 만들어. 나 거기까지만 가자. 아, 짜증.
여기까지 왔잖아.
좀 기다려 주시죠.
방금 출구 있었는데? 이게 엔딩이야?
거기서 곡괭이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마검, 마검, 마검. 미친 마검 미쳤네, 이거.
왜?
마검 밖에 없어. 곡괭이가 없거든, 지금? 내가 스토리를 방송 마치기 전에 한번 읽어봤는데 한번 더 볼게요. 자, 지금 얘가 왜 다시 왔거든요? 드디어 10개 모았다. 아! 너 일로 와야 돼.
왜?
그래서 마검 갖고 있는 자가 이러는데,
멀티맨 힘들 것 같아.
아, 이거, 야, 이거 그거 해야 돼. 이거 생존해야 돼. 야, 마스터야, 빨리 와, 그냥.
혹시 노가다야?
네. 이거 한 곳에다가 마검을 살짝 모아놓을게. 대신 너 마검 많으니까. 야, 마검 너무 많아서 안 좋다. 이거 마검 세리머니다, 진짜. 갑시다. 야, 이게 마검 탈출에 재밌는 게 마검 모으는 게 재밌죠? 가보도록 할게요.
응, 네, 네.
<laughs>
뭔 일 있었어요?
자, 야, 진짜 뻔뻔하다, 마스터.
뭐가요? 응, 네, 뭐가요?
<laughs> 자, 빨리 와. 닥치고 빨리 와. 마검 있으니까 그냥 와.
뭔 일 있었어?
야, 도끼 있지. 너 도끼 나무 좀 캐라. 왜 안 캐? 어?
이거 뭐냐, 이거. 깜짝아, 이씨. 작업대가, 안녕.
어디 있을꼬? 노가다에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 바라바바바. 여기! 나무 마음껏 가져가.
<laughs> 저 새끼 도끼에서 부러워.
형아! 형아, 봐봐!
왜? 아, 기다려. 너 설마 그거 다 캐려는 거 아니지?
켜지.
<laughs> 미친놈.
가져가고 싶으면.
아니야. 아니야, 나 이거 캐야 돼.
이렇게.
잇.
아니, 64개가 너무.
잇. 자, 이제 철을 캐야겠죠.
조금만, 조금만.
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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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야, 너 도끼 있냐? 이거 좀 캐봐라.
뭐.
그 책장. 그리고 너 나무 캐서, 나무 캔 걸로 있잖아.
인챈트 방이었는데.
그니까, 나무 캔 걸로 있잖아. 그 청금석 해야지. 청금석. 나무 캔 걸로 있잖아. 나무 캔 거, 어?
응.
나무 캔 걸로 그거 해라.
뭐.
그 뭐냐. 그 뭐냐.
목탄?
아니, 곡괭이 만들어가지고 돌 좀 캐.
아, 너무 많아.
여기 뒤에 있는 거 이거 뭐야?
아, 나도 좀 줘. 나 좀 줘.
어쩐지 뭔가 수상하다 했어, 이거.
뭐 어디 있는데?
세 세트면 되겠죠? 같이 먹자. 그럼 나 혼자 먹을게. 니가 곡괭이 나머지 먹어. 야, 맛있다.
맛있어? 아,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거야.
마우스랑 오랜만에 방송하죠? 그니까. 야, 맛있는데?
누워서 떡 먹기네.
아, 여러분, 눈 아프시죠? 맛있다.
끝났네 벌써.
누워서 경험치 먹기. 레벨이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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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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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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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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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아, 끝. <laughs>
뭐야? 이거 문제가 두 개가 있네.
응, 봐봐. 나 수학 존나 못하는데. 저 수학 80점이거든요.
좀 100점이거든.
작년, 5학년 거 어렵다.
나 5학년 벌써 배운다.
아, 이거, 나 무한이 뭔가 좀 맛있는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,
그냥 캘래 저거?
아, 그럼 제작부분이 좀.
맞아. 좀 뭐라 하시겠지.
청금석 왜 안 캐용아?
아니, 난 일단 그거, 그냥 철 만들어야지. 다이아 캐야지, 그리고. 있죠? 자, 남은 곡괭이 버려줍니다.
내구성.
아니, 좋은 거 찍어야지. 돌로 왜 다이아로 해야지. 노가다는 이렇게 하는 거야, 마스터야. 떼부전 있나? 배치가 안 되는 것 같아서 방금. 이 틈을 다, 아이코, 눌릴 뻔했네요.
내가 석탄 캐울 건데 왜 목재를 사용해?
아니,
그냥 나무 사용하지.
그니까, 나 지금, 아니, 목재가 더 뭐냐. 나무는 한 개인데, 목재는 네 개잖아.
나 45개야.
어쩌라고, 이씨. 아, 했죠? 자, 여기서 이제, 한 개 만들어주고.
나도 좀 철개를 먹고. 아, 나도 그 대신 여기다 추가해줄게. 여기다 형아 목재 몇 개 추가했어? 45개 추가했어.
<laughs> 상관없는데. 어, 뭐야, 잠깐만. 잘못했다. 죄송합니다.
뭔 또 큰일을 저질렀는데.
아, 뭘로 성향물로 캐버려서 다이아 캐다가.
다이아 캘까?
언제 캐겠어? 어? 저거 캐주는 게. 이 너무 어둡다. 빨리 나오고 싶다.
벌써 나왔어.
이쪽이면 되겠죠? 저도 먹어주고. 빨리 엔딩 보고 싶네요. 아, 곡괭이 있고.
형아, 나 인챈트 좀 줘.
잠깐만, 나 먼저 일단 해보고.
형아도 30 안 돼?
응. 레벨 30 돼야 돼. 레벨 30 제대로 찍어봅시다, 한번. 야, 내가 같이 먹자 했지. 어쩔 수 없네요, 이건. <coughs> 효율! 좆됐네요. <laughs> 효율이네요.
행운이네요.
나 효율. 나 효율 그래도, 일단은, 나 무한해볼게, 무한.
뭐 할까? 4 곱하기 5지.
네, 존나 느리고요.
빠이빠이.
와, 죽을 뻔했다. 야, 나 크로름. 아, 크로름.
맞다?
맞아?
응.
야, 맞서 수학 잘하는데? 아, 효율 또 나왔어.
왜 안 와?
아니, 지금 가고 있잖아. 야호! 영다! 뭐야, 마스터 잘한다. <laughs> 야, 쟤 돼지통 모이.
어디서 돼지가 우리 앞에서.
딱 보니까 수학적인 게 나온다.
제작자 나이. 제작자의 현재, 아, 미안. 제작 날짜 기준 생일이 언제나 따라 달라짐. <clears throat> 12세, 14세, 이런 세니까 12세 같아요, 제 생각엔.
빠이빠이. 뒤졌다. 나 빠이빠이. 나 뒤졌어. 14세.
12세. 뭐 먹었죠?
기분 탓인 것 같은데.
아, 고통공. 고통, 고통, 고통. 11세예요? 11세야, 설마? 왜?
어.
아! 아, 죄송합니다.
이 사람 왜 구독과
아이씨. 11, 야, 11세인지 몰랐어. 2회 제작 기간은 하루, 즉, 2시간. 5시간, 2, 3시간, 2, 3시간.
하루라 했어.
<laughs> 맞지? 딱 봐도 이게 만든 두세 시간이야. 내가 만들어봐서 알아. 레시피 조각. 드디어 찾았자. 이후 나는 뉴스에 까발려 쓰레기 버거 가게 망했다. 해피엔딩. 제작자 후기. 이거 만드는데 두세 시간 걸릴 거예요. 너무 쉬우면 스토어에 써주세요. 다음에 더 어렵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다음 탈출맵에는 스토리 적게 탈출맵 새로운 것들 많이 넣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별점 남겨주세요.
좀 뭐.
자, <laughs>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마스터 눌러주세요.
야, <laughs> 나야. 여러분 잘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댓글 한번 달았는데 요즘에 네, 제이거 네 크라퍼 되게 재밌다는 분들이 댓글을 올려주는데 야, 아 진짜 너 진짜 제대로
네. 댓글을 올려주는데요. 말해주세요. 댓글 올려주는데 뭐야?
제 뭘로 할게요. 해주는데요. 예, 정말 감사하고요. 이상 크라퍼였고요. 옆에 마스터였습니다. 그럼 이상 크라퍼였습니다. 다음은 네, 재밌는 콘텐츠와 방송을 네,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상 크라퍼였습니다. 뿅.